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고향이 창녕이라 노후를 고향에서 살려고 취향에 맞추어 깔끔하게 지은 창녕촌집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235평의 널찍한 대지 위에 평생 살려고 좋은 자재로 지은 30평의 창녕촌집인데요. 도시와 시골의 두 집 살림을 하기가 쉽지 않아 시골집을 처분하려고 하신답니다. 집 전체의 경계를 펜스로 정확히 하셨고 입구에는 주차를 하기 위해 지붕을 씌워 주차장도 마련하셨지요. 집을 지을 때 만든 창고는 없애지 않고 선반을 만들어 허드렛 물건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지저분한 게 싫어 마당을 전부 세면으로 포장을 했고 벌레가 싫어 작은 텃밭도 없앴답니다. 텃밭을 원하신다면 넓은 방부목 화분을 여럿 만들어 마당 한편에 깔끔하게 놓아서 이용하셔도 좋고요. 원래 있던 텃밭을 복구해도 될 듯 합니다. 건물을 중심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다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건물 위로 올라갑니다. 데크를 넓게 조성하셨는데 남향이라 햇빛이 너무 잘 들어 한 면은 그늘이 들게 가림막을 설치하셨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예쁜 정원이 보이지는 않지만 마당이 워낙 넓어 시원합니다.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는 디귿자형 싱크대를 설치했고 긴 식탁을 놓아 사용합니다. 냉장고는 한 대만 두고 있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입구에 김치 냉장고 두 대가 있고요. 작은 냉장고 한 대와 세탁기, 건조기도 있습니다. 선반을 만들어 각종 생활용품도 보관하고 있고요. 정말 넓은 다용도실이지요. 물을 사용하기 좋은 세면대도 있는데 지금은 여기에 냉장고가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앉았고 붙박이장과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 앞에 파우더룸이 있는데 옆에 선반을 설치해 수건과 간단한 옷들도 보관하고 있고 문에도 각양각색의 모자를 걸어 놓았네요. 부부욕실입니다. 욕조나 샤워부스가 없는 심플한 형태입니다. 거실이나 안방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앉은 작은 방입니다. 욕실 옆이라 이 방의 문에 수건을 두고 있네요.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있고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과 마찬가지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안방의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욕조나 샤워부스는 없습니다. 세 번째 방은 앞의 두 방과는 달리 전기 판넬 난방입니다. 방 두 칸으로 충분하기에 이 방은 창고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반을 만들어 일상생활용품이나 계절용품을 보관하지만 붙박이장도 있어 방으로 이용하기에 불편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 보았습니다. 그럼 현황표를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창녕군 장마면이며 대지가 235평이고 건물은 2017년 6월 28일 사용 승인된 경량철골조 단층주택으로 30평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방셋, 거실 겸 주방, 욕실 둘, 다용도실 구조며 주차는 마당에 5대 이상 가능하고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으며 입주는 잔금 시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번이나 위치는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하루나 이틀 전 미리 약속하고 방문하시면 보다 알찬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